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오늘은 형님들과 멀리 강원도 고산으로 송이 정찰 산행을 갔는데 산을 오르는 입구부터 무척 가파라 걸음이 더디기만 합니다. 내일부터 태풍이 북상한다고 하여 바람이 조금 강하게 불어와 다행히 가파른 산을 올라도 덥지 않아 산행하기엔 좋습니다. 먼저 조그만 산 능선을 올랐는데 가을꽃 쑥부쟁이가 연보라색으로 곱게 꽃을 피웠군요. 바로 이쪽의 쑥부쟁이는 흰색으로 꽃을 피웠군요. 그동안 야생화들을 많이 살펴보았는데 이렇게 쑥부쟁이가 흰색으로 꽃을 피운 것은 처음 봅니다. 산 능선 반대편은 흰털 깔때기 버섯이 자라고 있군요. 아래쪽에 흰털 깔때기 버섯은 모두 끝났는데 이곳은 고산이라 그런지 지금 한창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흰털 깔때기 버섯은 독버섯으로 알려져 있으나 오래전부터 식용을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암회색 광대버섯 큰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암회색 광대버섯은 독버섯으로 복통이나 설사, 경련 등의 중독을 일으키는데 지방에 따라 식용하는 곳도 있습니다. 그동안 비가 너무 자주 내려 산속엔 그동안 발생한 버섯들은 물러내렸고 다른 버섯들은 발생하지 않아 큰 산을 헤집고 다녀도 쉽게 볼 수 없군요. 여기 붉은 쌀이버섯이 있군요. 붉은 쌀이버섯은 익어가고 있는 것은 색이 조금 바랬습니다. 붉은 쌀이버섯은 독버섯인데 좋아하는 분들은 끓는 물에 데친 후 며칠 맑은 물에 우려낸 후 먹는답니다. 그리고 도가머리싸리버섯 큰 것도 있는데 이 버섯은 식용이나 독성 여부는 밝혀지지 않은 버섯인데 붉은 쌀이버섯처럼 드시면 됩니다. 여기 참나무 밑동에 맹독버섯인 노란다발버섯이 자라고 있군요. 노란다발버섯은 독성이 강해 버섯 중독으로 인해 사망한 사람들이 있다고 하니 정말 조심해야 할 버섯입니다. 노란다발버섯은 죽은 나무 그루터기나 땅에 묻힌 나무에 다발로 자라는 것이 특징인 버섯이죠. 오늘 버섯 산행 목표는 송이인데 작년에 본 송이 자리를 찾아가려면 이렇게 험하고 큰 바위가 많은 능선 쪽을 한참 올라가야 합니다. 죽은 참나무에 식용버섯인 목이가 자라고 있는데 그동안 비를 많이 맞아 크고 생기가 도는군요. 그리고 풀 사이에 기와버섯도 하나 보이는군요. 기와버섯은 각 표면에 푸른 기와색을 띠는 것이 특징으로 무당버섯류 중에 가장 맛있다고 합니다. 저 위쪽에 자주색 싸리버섯이 두 개 있군요. 자주색 싸리버섯은 이름 때문에 혼란을 주는데 자주색이 아닌 크림색을 띠는 것이 특징으로 설사와 복통을 일으키는 독버섯입니다.
그리고 조금 위쪽엔 보라싸리 버섯 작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보라싸리 버섯은 식용버섯인데 사람에 따라 설사를 일으킬 수 있으니 하루 정도 물에 우려낸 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라싸리 버섯은 지금 영상처럼 하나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줄을 지어 쭉 발생하는데 비 때문인지 그런 것은 볼 수 없습니다. 여기 낙엽을 머리에 이고 올라오는 식용버섯인 다색벚꽃버섯이 있군요. 다색벚꽃버섯도 보라싸리 버섯처럼 줄을 이어 무리를 이루어 발생하는데 한두 개밖에 보이지 않는 것이 이제 시작인 것 같고 갓과 대는 단단합니다. 버섯들을 살펴보며 산을 오르는데 가파르고 뾰족한 바위들이 많은 바위산입니다. 오늘 드디어 목표했던 송이 하나를 발견합니다. 올해 처음 보는 송이인데 갓이 활짝 폈고 크기도 작군요. 이제부터 송이가 시작인 것 같습니다. 조금 아래쪽에서 송이 하나를 더 발견했는데 이것도 갓이 활짝 폈습니다.
작다. 이게 올해 처음 보는 송이네. 여름 송이는 못 보고 올해 <laughs> 여기에 처음이네. 가을 송이. 네. 이건 가을 송이다. 뒤로 들어갑니다. 이게
송이를 나무 지팡이로 캐고 포자가 마르지 않게 흙을 잘 다져주는 것은 잊지 말아야겠죠. 첫송이라 그런지 작지만 향은 무척 강합니다. 다른 곳에도 송이가 있는지 살펴보다 동물들이 다닌 길로 이동하는데 조그만 오솔길이 예쁘더군요. 송이는 더 이상 보이지 않고 식용버섯인 푸른 끈적버섯과 애기깨구리 버섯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애기깨구리 버섯은 생으로 먹는 몇 가지 버섯류 중에 하나로 호흡기 및 소화기 감염 예방에 도움이 되는 버섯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식용버섯, 다발방비버섯들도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했고 검은색을 띤 뿔나팔 버섯도 몇 개 발생했군요. 뿔나팔 버섯은 맛이 좋은 식용버섯으로 어떤 요리에도 잘 어울린답니다. 나무 아래에 버섯이 꽤 많이 발생했는데 비 때문에 모두 물러진 것이 있고 흙이 드러난 곳에 멧돼지가 지름으로 목욕을 한 곳도 있습니다. 멧돼지 발자국이 꽤 큰 것을 보니 멧돼지도 굉장히 큰 것으로 짐작이 갑니다. 여기서 목욕을 하고 이쪽으로 도망쳤네요.
이쪽으로 갔어. 흙에 온데 묻혀놓고, 요렇게 또 갔네.
예.
길이 보이네.
이 풀하고 나무에 멧돼지가 지나가면서 털에 묻은 흙탕물을 털어낸 것 같아요.
지금 지나가면서.
아, 여기도 이렇게 이쪽으로 갔구나, 이쪽으로.
이쪽으로 또.
그 나뭇잎에
저 앞에서 또, 저 앞에서 흙이
흙이 묻은 거 보니까 이쪽으로 도망갔네요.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형님, 이 멧돼지가 꽤 컸던 것 같아요. 나무가 높은데도 묻었어요.
그렇지.
예, 흙이. 아, 지금 저기도.
온데
예, 나무가 꽤 큰데, 그냥 흙탕물이 묻은 거 보니까 꽤 큰 것 같아요. 아, 여기 나무까지 다 묻었다.
비비고.
저쪽으로 도망갔지.
보통 이 큰 나무에 가서 비비는데 비빔목 하나, 해가지고.
멧돼지가 도망간 위쪽으로 가보니 땅을 다 파 놓았군요. 버섯들이 발생하는 곳에 이렇게 파놓으면 포자들이 말라 죽어 버섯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오늘 산속에서 이런저런 버섯들과 송이가 이제 시작하는 것을 살펴보고 하산 후 산속 움막에서 저녁을 먹으며 송이 정찰 산행 마무리합니다.
여기서도 자기네들 먹을 하려고.
아, 이건 뭐예요, 형님?
그거?
응.
참치, 참치.
이게 참치야,
참치.
아, 참치?
참치.
남태똥.
먹어봐. 저 물가자미.
아, 이건 홍게고, 홍게.
물가자미.
아, 이건 물가자미네.
새꼬시.
예.
물가자미 새꼬시.
와, 이건 뭐 오늘 다 먹을 수 있겠네.
아, 맛있다.
아, 형님, 술이 한 병밖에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술이 모자랄 것 같은데.
응?
네?
응?
더 있어요?
두 병씩.
걱정하지 마.
두 병씩.
걱정하지 마.
<laughs>
가기가 한 병씩이면 되잖아. 이제 뭐 사올 사람도 없고.
어우, 그것도 맛있다. 물가자미. 저기 새꼬시.